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시작부터 옷은 추리한데 얼굴은 완벽하지 않지만 메이크업이 이렇게 확실하게 돼 있나? 오늘은 해외 스케줄을 가는 날이라서 캐리어를 싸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것은 마스크. 마스크는 꼭 필요해요. 왜냐면 화장을 안 하고 밖에 나가야 될 때 꼭 필요하고, 이것은 세안밴드. 있으면 편한 아이를 챙겨가고요. 올 때 입을 옷 찾아보자. 옷장은 비밀이야. 이것을 입을 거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지를 구해올 거예요. 그래, 하얀 바지로 결정했어. 하얀 바지, 하얀 바지. 이것은 자라에서 산 하얀 바지. 그리고 바를 거. 이걸 가져가 볼게요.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게 로션이랑 스킨, 에센스 이런 게 다 들어있네요. 이번엔 이거다! 됐어. 스킨 로션을 챙겨보았고요. 끝이에요, 이제. 되었어! 짐을 쌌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기 엄청 나왔어.
공항에 들어왔어요.
아까.
인사해주세요. 안녕. 귀여워. 수속을 끝내고 들어와서 예쁘게 나오지?
이거 엄청 잘 나온다. 이게 그대로 나와, 이 색감이?
어, 나와. 면세점 둘러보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바로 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 바로 가야.
지금은 게이트 안에 들어와서 아직 비행기가 오픈을 안 해서 약간 분리된 공간에서 따로 대기를 하고 있어요. 멤버들은 다 셀카 삼매경에 빠졌어요. 예쁘게 나오지 진짜?
안 보여, 여기서.
예쁘게 나옵니다. 지금 싱가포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잃어버릴 뻔했대요.
도착했어요.
잃어버릴 뻔했대요.
아, 맞아요. 유나 언니가 생각났어요.
잃어버릴 뻔했대요.
진짜 열심히 찍었는데 잃어버릴 뻔했어. 여기서 뭐 하러, 아, 여기 나가야 돼가지고 이제 끊을게요. 잠깐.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저희 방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2인 1실로 유나 언니랑 같이 방을 쓰게 되었어요. 기다려봐요. 룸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방이 있고요.
대단하.
여기 텔레비전이 이렇게 있고 침대가 이렇게 같이 쓸 침대예요. 그리고 더 들어가면 유나 언니가 막 벗어 던져놓은 옷, 막 벗어 던져놓은 구두.
아, 이런 거 찍지
<laughs> 편집은 무슨, 유튜브는 리얼이다!
마. 편집. 편집. 네.
뭔가 서랍이 있는데 뭐가 있는지.
Oh, yes!
와우.
But 이건 너무 비싸서 먹을 수 없죠. 라면은 아무래도 저희 쪽에서 준비해 주신 것 같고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커튼은 열어주나? 커튼 열어줘요. 지금 어두워서. 우와! 수영장 진짜 좋다. 수영장이 진짜 좋다.
아니야, 저 완전 좋은데?
언니 뭐 있어?
뭐가 있어?
수영복 같은 거.
없지.
가고 싶다. 그리고 이렇게 따라가면 유나 언니가 이렇게 맨발로 돌아다니고 있고요. <laughs> 들어오면 이렇게 세면대가 있습니다. 저도 있고요. 그럼 이제 리허설을 가야 해서 리허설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지금 호텔에 들어와서 일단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고요. 호텔 근처에 있는 싱가포르 편의점에 가볼 생각입니다. 아, 좋다. 나오니까 더 좋네. 여행 온 것 같네. 아, 해외여행 오고 싶다. 편의점에 왔는데 한국게 진짜 많고 거의 일본 음식으로 이렇게 채워져 있어요. 호텔에 돌아왔습니다. 이제 라면을 먹을 건데 이것은 한국에서 저희가 사온 제가 좋아하는 불닭볶음면이고요. 여기 편의점에서 산 UFC? UFO? UFO 라면이에요. 이걸 조리를 해서 이제 먹어볼 거예요. 먹어볼 거야. 이건 약간 짜장라면 색깔이에요. 이것은 불닭볶음면. 치즈 불닭볶음면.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건배! 짠! 이거지. 간장 베이스에 딱 진짜 일본식 볶음 우동? 이런 거에 들어가는 소스 맛이에요. 이것은 불닭볶음면 치즈맛. 역시 불닭은 치즈맛도 매워. 근데 진짜 맛있어. 이거 약간 끊을 수 없는 맛이야. 맛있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미찬미의 찬미입니다. 지금 유나 언니가 자고 있어서 조용히 해야 돼요. 저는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늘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스키는 액체라서 안 흘리게 조심히 열어야 돼요. 촉촉하고 냄새도 좋아요. 다음은 약간 민트색 로션이에요.
가볍게 베이스 정도만 하고 갈게요. 베이스는 이 아이로 할 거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걸 쓰면 다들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 물어봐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눈썹을 그릴게요. 어쩌다 보니까 다 클리오네요. 눈썹은 이렇게 일자로 그려요. 눈이 좀 충혈됐네요. 눈썹 선을 좀 자연스럽게 빗어줄게요. 필요가 없지만 마스카라는 하고 싶으니까 일단 해볼게요. 뿌리 쪽보다 끝쪽을 많이 발라주셔야 돼요. 뿌리부터 너무 많이 바르면 눈썹이 빨리 처져요. 빠밤. 이렇게. 립도 하나밖에 안 가져왔어요. 난 바보야. 멍청이. 돌려. 빈털 돌려. 언더는 앞에만 그려요. 항상. 끝까지 그리면 좀 눈이 좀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끝. 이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지금 무대로 걸어가는 길이에요. 여러분을 만나러 가는 길.
너무 이뻐 보여. 내가 뭘 입던지 왠지 몰라 난 자꾸만 심쿵해. 널 보면 볼수록 가슴이 콩콩대. 널 느끼고 싶어 baby.
오랜만에 온 싱가포르에서 저희의 타이틀곡을 아낌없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제 빨리 씻고 전출연진이라고 이제 모든 가수가 한 무대에 올라와서 오늘 공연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그런 무대가 있는데 그 부분을 해야 해서 저는 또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